자, 안녕하십니까. 모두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여러분들이 등교하면 용접 수업을 할 거잖아요. 그래서 용접 수업을 하기 전에 어떤 공구가 있고 어떻게 쓰는지 어, 일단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일단 보호구부터 설명을 할게요. 선생님은 지금 이 보호구는 아마 여러분들은 없고 어, 선생님 개인 보호구입니다. 보호구인데 이렇게 옷처럼 입을 수 있고 등은 뚫렸어요. 근데도 더워요. 네. 근데도 덥고, 그 다음에 이제 일단은 여러분들이 일단은 장갑, 용접용, 용접용 가죽 장갑, 어, 용접 가죽 장갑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각반이라고 해서 어, 발 덮개입니다. 발 덮개, 각반. 자, 그 다음에 앞치마, 어, 앞치마가 이렇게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음, 보호구는 이 정도 설명을 했고, 뭐 목장갑 당연히 있을 거고. 자, 이제 공구를 설명할게요. 일단 용접용 망치, 뭐 이렇게 봐야 되나요? 어, 이제 어, 슬래그 이런 거 딱 때릴 때, 땅 이렇게 때릴 때 어, 하는 겁니다. 용접용 용접 망치. 자, 그 다음에 이게 철브러쉬인가요? 철브러쉬. 어, 이제 그 용접하고 나서 슬래그 이거 딱 때려서 떼고, 그 다음에 브러쉬로 이렇게 해서 어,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바이스 프라이어인데 어떻게 쓰는 거냐면, 뭐 지금 이게 만약 용접한, 이게 모재인데 만약 용접을 하면 뜨겁잖아요. 그러니까 잡아야 되는데 이거를 이쪽에서 조절합니다. 조절, 조절 조이면 오른쪽으로 돌리면, 그래서 보통 이렇게 잡습니다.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어, 쓰고요. 이제 이게 시편인데, 시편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어우, 자, 그 다음에 이게 있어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설비보전 기능사 볼 때 어, 탭 핸들이에요. 탭 핸들. 그래서 지금 자, 이게 탭, 핸드 탭입니다. 핸드 탭. 여러분들이 설비보전 기능사에서 어, 탭을, tapping을 해야 되는데 그 탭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어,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그래서 이제 일 번 탭, 이 번 탭, 삼 번 탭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 번 탭 먼저 탭을 하고, 사용 방법은 탭을 이렇게 꺼내서 그 핸들 탭에 자, 요걸 요, 돌리면 이렇게 고정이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어, 이렇게 되구나. 어. 자, 이렇게 고정을 하면 나중에 구멍이 뚫린 데다가 이렇게 놓고 돌려주면 tapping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공구에 대한 설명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분 헬멧, 자, 헬멧 중요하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먼저 이렇게 용접할 부분을 보고 용접을 아크 발생한다 그러면 딱 닫아준, 아크 발생을 한다. 여러분들이 용접할 때 용접할 부위를 보고 아크 발생한다 그러면은 딱 닫아주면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뭐 마스크, 어, 지금 굉장히 더운데 일단 이거를, 어, 하나하나 입어볼게요. 어떻게 입어야 되는지. 자, 지금부터 자, 작업복을 한번 입어볼게요. 여러분들은 일단 바지랑 그다음에 지금 선생님은 지금 운동화를 신었는데, 어, 운동화가 지금 선생님이 작년에 용접 실습할 때 이 운동화를 신고 해서, 어, 운동화가 조금 탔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운동화 말고, 어, 안전화를, 어, 신, 신을 수 있도록, 어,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먼저 각반입니다. 각반. 자, 발 덮개입니다. 발 덮개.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지금 어느 방향으로 할까요? 음, 이 방향으로 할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쪽도 발을 덮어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안전화를 안 신으면 신발을 보호하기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종아리가 굵어서 좀 작은데 어쨌든 자, 이렇게 해서, 어, 발목, 발을 보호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앞치마. 자, 이게 앞치마죠? 어, 앞치마가, 어, 이거 지금 제가 다 해야 되네. 새 거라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앞치마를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자, 일단 했다 치고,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뒤에, 뒤에 이거를, 어, 묶어주면, 뒤에 이거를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왜 이렇게 덥지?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 만약에 혼자 못 묶으면 옆에 친구한테, 어, 묶어달라고, 어, 하면 될 것 같고, 선생님은 지금 혼자 했으니까 혼자 묶었다 치고, 자, 여기까지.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장갑을 끼기 전에 마스크를 쓸게요. 마스크를. 어, 요즘에 마스크 많이 쓰죠. 코로나 때문에. 마스크를 쓰고 설명을 하면 좀 그러니까 일단 마스크 썼다 치고, 어, 자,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머리 두건. 자, 이거 머리에 왜 쓰느냐? 머리에 왜 쓰느냐? 불똥이 머리에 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써줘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잖아요. 여기 여러분들이, 선생님은 지금 보호구를 하나 입고 있었, 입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앞치마만 쓸 경우 여기 목이 다 타요. 여러분들 아마 경험해 보실 거예요. 목이 다 타기 때문에 덥더라도 짝 이거 어, 무슨 아랍 사람 같지만, 자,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 찍찍이를 잘 붙여주고 여기 목을 막아줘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용접하다 보면 목만 탈 수가 있어요. 목만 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잘 여러분들이 안 되면 옆에 친구한테 해달라고 하면 되고, 여기 끈 같은 거를 어, 옛날에 뭐 무비소녀처럼 지금 <laughs> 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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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시고, 저희 선생님이 지금 웃겨도 웃음 참고 집중하세요. 자, 그 다음에 목장갑을 껴야 되겠죠? 목장갑을 끼고, 자, 자, 그 다음에 자, 장갑 가죽 이 껴질라나? <laughs> 자, 답답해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용접용 장갑을 껴줍니다. 어우, 뻑뻑해. 자, 이렇게 껴졌죠? 자, 그 다음에 헬멧! 헬멧을 여러분들 머리 크기에 잘 조정해서 어, 썼을 때 그 앞에 요, 요 렌즈에 본인 눈이 보여야 돼요. 자, 이렇게 보입니다. 자, 헬멧은 이렇게 다닐 수도 있고, 그다음 용접하기 전에 헬멧을 내려서 자, 앞에, 앞에 물건이 보여야 되죠. 앞에 물건이 보일 수 있도록 헬멧 머리를 조정하면 됩니다. 그리고 자, 자, 용접. 아, 답답해. 용접할 때 아크 발생하면 요 앞에, 어, 렌즈를 이렇게 닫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보호구 착용이 끝납니다. 아이고 더워라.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어, 공구, 그 다음에 보호 장비에 대해서 어떤 게 있고 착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어, 등교해서 선생님처럼 어, 각반부터 시작해서 앞치마, 그 다음에 장갑, 그 다음에 여기 두, 두건, 그 다음에 헬멧, 이걸 잊지 않고 꼭 착용해서 말 그대로 보호구니까 여러분 몸을 여러분들이 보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